자, 안녕하세요, chogu입니다. 오늘은 제목없는RPG 아틀란티스 업데이트를 했는데요. 브라키온에게서 영 점 이 퍼센트로 나오는 스킬 충격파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촬영 흔쾌히 동의해주신 화이트 팬님 감사합니다. 월드보스 이건 못 참지. 자, 자기소개 해주세요.
그냥 지나가던 사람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이제 스킬을 보여주신다고 합니다. 흠, 이게 충격파군요. 충격파가 각성이 있긴 해서 아마 검기처럼 각성하면 더 멋있어질 것 같네요. 자, 이제 데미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과연 충격파의 데미지는? 삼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. 아, 정확히는 한 틱당 삼 점 삼이 미터 데미지가 나온다 합니다. 평타가 이 점 일 미터이네요. 평타 이 점 이 미터 기준으로 한 틱당 삼 점 삼이 미터이라 총 구 점 구육 미터이네요. 아직 극결차는 못 이기는 스킬이네요. 그래도 이게 각성이 있어서 하면 검기와 동등한 데미지이거나 혹은 더 이상일 수도 있겠네요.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.
촬영 돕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chogu였습니다.